정예린, 바지 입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? 어? 정예린 바지 입기가 세상에서 가장 힘들어. 어? <laughs> 정예린, 너, 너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지? 어? 정예린, 엄마 아빠는 너희 바지 입기가 정말 <laughs> 어려워. 가만히 있어야지. 어? 이렇게 정신을 홀려야지 바지를 입을 수가 있니? 어? 네 해야지. 소리 지르지 말고. 오늘 의사 선생님 뭐라 했어? 의사 선생님 뭐라 그랬어? 너희 언어 실력은 최악이래잖아. 정예린, 엄마 아빠도 좀 알아보고. 바지 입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.